행복한 거미와 노란 나비. 옛날 옛적에 한 작은 마을 근처의 숲속에 행복한 거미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거미는 매일같이 아름다운 거미줄을 짜며 시간을 보냈어요. 그는 자신의 거미줄이 얼마나 정교하고 아름다운지를 자랑스러워했죠. 어느 날 거미는 눈부신 노란 나비를 만났어요. 나비는 거미에게 물었어요. 거미야, 너는 왜 그렇게 행복해 보이니? 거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나는 내 거미줄을 짜는 일을 사랑해. 그리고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 나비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나는 항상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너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을 찾는 것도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 그 후로 나비는 자신이 좋아하는 꽃을 찾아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도 거미처럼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나비는 거미를 존경하게 되었고 두 친구는 서로의 삶을 이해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이 동화는 우리에게 행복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큰 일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작은 일에서도 찾을 수 있다는 교훈을 주어요. 그리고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각자의 행복을 찾아 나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